어느 학교 붙었죠?
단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.
와, 축하드려요. 어, 슬럼프가 온 적이 있나요? 학원 다니면서?
슬럼프 중간에 왔었죠.
네, 언제예요? 몇 월에?
11월? 그치.
11월은 완전 막판인데?
그때 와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죠, 저.
네. 그때 그래 계속 안 와가지고 제가 계속 카톡 보냈던 기억이 나요.
네. 저 그때
왜 그랬죠?
아예 처음에는 좀 그래도 잘하는 편이었거든요.
응,
근데 이제 막판 와가지고 다들 올라오니까 이게 약간 남들이랑 자연스럽게 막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.
응, 응,
그래가지고 아, 이렇게 못하지 하면서 그래서 그러다가 근데 솔직히 저는 그때 한 일주일 정도만 그러고 사실 머릿속으로 생각은 정리가 다 끝났거든요.
응.
어차피 이러는 거 의미가 없다.
못하지. 그냥 해야 된다.
그냥 해야 된다.
음, 음, 음,
그냥 하면 된다. 근데 약간 머릿속으로는 정리가 끝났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.
뭔지 알겠다.
그래서 약간 일침이 필요하던 참이긴 했었는데 그때 딱 한 2주차였나?
네.
그때 되니까 원장쌤이 딱 원장실로 부르시더라고요.
아, 예.
그래서 딱 들어가자마자 잠깐 딱 여기 앉혀주시고 화가 왜 학원 안 와?
예, 예, 예. 어, 예.
딱 하고 제가 들어야 되는 말 딱딱 해주셔가지고 이런 거 다 의미 없다.
음, 음, 음.
그냥 하면 된다.
음, 음.
그래서 듣고 싶은 말만 딱딱 해주셔서 그냥 그 다음 날부터 그냥 바로
바로 극복했나요, 슬럼프를?
네, 그냥 바로 왔었죠.
그럼 친구들과의 비교에 의해서 슬럼프가 좀 생긴 거네. 너무 잘해서 애들이.
네, 그렇죠.
애들이 근데 진짜 너무 잘하긴 했잖아요. 여기서 숙명이 됐으니까.
네.
단대 붙었을 때 합격청 조회했을 때 어땠어요?
네.
합격이라고 써있었을 때.
아, 근데 처음에는 그 제 예비 1차였단 말이에요.
예, 예.
예비 1번이었는데 저는 그때 그 약간 고양이 카페 가가지고 약간 고양이들이랑 애니멀 테라피 하고 있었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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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신경 안 쓰려고. 근데 계속 본능적으로 58분부터 핸드폰을 보고 있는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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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혹시 예비 20번 뜨면 어떡하지?
응, 응,
그러고 있었는데 딱 보니까 예비 1번 떠 있는 거야. 근데 그때 진짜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그냥 1분 동안 보고만 있어.
응,
이거는 좋아해야 되는 건가?
응. 그럼 붙었을 때는?
붙었을 때는 그냥 솔직히 제가 예비 1번 떴을 때는 아무한테
붙을 줄 알았죠. 1번은 솔직히.
솔직히 말해서 붙겠지 했는데 그 만회하다는 게 있잖아요.
응, 응, 그렇지.
그래서 아무한테도 호들갑을 안 떨었거든요. 얘기도 안 하고.
부모님한테도 얘기 안 했고.
원래 안 하려고 했었는데 누나가 제가 1차 시험 20명 합격했을 때 그 결과를 카톡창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누나가 거기서 수험번호를 보고 자기가 먼저 집에서 조회해본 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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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아, 어, 응, 응, 응,
그래서 들켰어요, 그거. 그래서 가족한테 아니고 친구들한테는 얘기 하나도 안 했거든요.
응,
그래서 그냥 바로 합격하자마자 카톡방에다 선생님들이랑 친구들한테
응, 응,
합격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막 호들갑도 떨고 그냥 다 좋아하고 그랬죠.
응. 그러면은 단대 시험에 뭐가 나오길 바랬어요?
저는 솔직히
주제를 엄청 많이 했는데.
저는 솔직히 약간 축제 관련해서 나오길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.
에.
몇 년 무슨 무슨 축제 이런.
아, 연도.
네, 연도랑 같이 해가지고 막 무슨 겨울 축제라던가 눈 축제 아니면 어디 서울 무슨 축제 이런 거 나오길 기대했었는데 제가 그 종이를 나눠줬을 때 종이가 뒤집혀져 있잖아요.
음, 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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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근데 그걸 좀 보고 있었는데 살짝 보이는 거예요.
아, 그쵸, 그쵸.
근데 커뮤니케이션 디자인
음,
시험 보는 학과의 책 이름인가 보다.
음, 음.
근데 그 다른 글씨가 안 보이는 거예요.
아, 아, 그냥 시험지에 써 있는 그런 건 줄 알았구나.
다른 글씨들이. 어, 네, 그러면 뭐 나오려고 이것밖에 안 써있지 하고 뒤집었는데 딱 그것만 써있는 거예요.
주제가 아니고. 음, 음, 음,
사실상 약간 한 번만 쓸 수 있는 필살기 같은 거잖아요.
음,
다른 연도에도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딱 내면 그냥 너무 겹치는 주제니까.
음, 음, 음,
근데 왜 하필 이게 나올 때 나오지?
음, 어, 음,
그래서 되게 당황을 해가지고 저 10분 동안 계속 구상만 하고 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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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앉아서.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 좀 창의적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평소에 평소에 연습한 정석적으로 가야 되나?
보편적으로 해야 되나?
근데 이게 또 스토리가 있는 게 제가 그때 그냥 딱 정석적으로 하고 나왔거든요.
음, 음, 네,
근데 시험지 걷어야 되니까 다 나가 있으라고 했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딱 나왔는데 다른 학원 분들이 옆에서 모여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야, 디자인 우리 연습 많이 했었잖아 이러는 거예요.
어, 뭐라고? 아, 어,
근데 딱 제가 보편적으로 한 그걸 콕 집어가지고 제 걸 보고 얘기한 건 아니겠지만 막 우리 학원 선생님들이 막 그런 식으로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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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마음을 졸였는데 근데 1차 결과 나오니까 뭐 저희 학원이 맞았던 걸로.
음, 음. 그니까. 그러면은 편입을 어쩌다가 하게 됐어요? 처음에.
처음에는 제가 학교를 입시를 비실기로 해가지고 그 제가 약간 원하는 학교는 못 갔었거든요.
네. 음, 음, 음,
근데 그냥 다녀야겠다 하면서 생각하고 다니고 있었는데 학교의 커리큘럼이나 아니면 교육 수준이 내는 등록금에 비해서 너무 열악한 거예요.
음, 음. 아, 맞아, 맞아. 그때 들었었다.
그래서 너무 좀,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2학년 딱 듣고 있을 때 그런 생각이 드니까 더욱 편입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편입 도전했죠.
음, 음, 그러면 하면서 중간에 진짜 멈추고 싶었던 건 딱 그 11월이에요. 너 슬럼프가 세게 온 게.
네, 그때 말고.
그 전에는 할만했어요.
아니, 저 학원 다니면서 그렇게 힘들었던 적 없어요.
어, 그래요. 음, 기억에 남는 쌤이 있나요?
그냥 해야겠다. 아, 다들 기억에 남으시는데.
한 명씩 얘기해볼까요?
일단 성민쌤.
어, 예.
성민쌤은 애초에 우리 학원에서 제일 활발하신 성격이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저 처음 와가지고 그냥 약간 얼타고 있을 때부터 계속 말 걸어주시고 막 옆에 와가지고 잡담도 하고 좀 되게 기본적인 약간 좀 되게 심화적인 것보다는 되게 좀 실기력을 키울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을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그냥 기초를 쌓는 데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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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민주쌤, 민주쌤, 아, 저 그렇게 무섭진 않고.
어, 민수쌤. 민수쌤 무섭지 않았나요? 그래요?
아, 근데
응. 그림 너무 잘 그려서.
민주쌤 좀 <laughs> 죄송하죠, 저는.
왜요?
이게 제가 포스터를 되게 흉터를 했었거든요.
응, 응, 응.
제가 선생님들한테 약간 질문 같은 거 잘 안 하는 타입이란 말이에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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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막 혼자 막 하려고 하고 혼자 해결해 보려고 하고.
응, 응, 응.
근데 그럴 때마다 뒤에서 민주쌤이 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계세요.
이렇게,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. 이렇게.
잠깐 나와볼까요?
어, 예.
그럴 때마다 막 귀신같이 알고 오셔가지고 막 해주시고 그리고 하다가 중간에 제가 주제를 진짜 많이 바꿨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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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근데 막 제 스타일 맞는 거 찾아서 알려주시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면서 저한테만 시간을 엄청 많이 쓰시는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아, 내가 이렇게까지 케어를 혼자서 받아도 되는 건가.
어, 그 정도로 느낄 정도.
네, 너무 감사하다.
음,
근데 그랬었죠. 민주쌤.
음.
그리고 송구쌤.
어, 예.
송구쌤은 제가 좀 다른 선생님들이랑 다르게 질문을 좀 애매모호한 질문을 많이 했었거든요.
예. 왜요, 왜요?
약간 색감 같은 거 막 이 전체적인 주제에 대해서 색감 이게 어떤 걸 써도 괜찮을까 아니면 좀 조형적으로 이게 조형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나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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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좀 명확한 답이 있는 질문이 아니라 좀 개인의 스타일스러운 질문 같은 거나 아니면 좀 애매한 거 많이 했었는데 되게 성심성의껏 질문에 대답을 해주셔가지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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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성실성의껏 대답이었어요.
저도 그렇게까지 되게 구체적으로 대답을 해주실 줄 몰랐는데 좀 되게 신경 써서 대답을 해주셔가지고 네.
음, 그게 좋았어요. 근데 그 남자라서 학교를 막 여대를 다 못 쓰잖아요.
네.
그래서 처음에 좀 고민이 되진 않았어요. 여대가 왜냐면 세 개나 빼야 되니까.
아, 근데 저는 처음에 편입이라는 게 이렇게 학교를 여러 개 써야 되는 건지 잘 몰랐거든요.
아, 그러면은 정시처럼 그렇게 세 개 쓰는 줄 알았어요.
네, 그런 약간 그냥 가고 싶은 학교만 딱 해가지고 쓰는.
아,
근데 전 그래가지고 원장쌤이 단국대 지원해봐라 했었을 때, 네, 그래서 단국대 꼭 써야 돼요 이런 식으로 물어봤었는데 원장쌤이 바로 달려오셔가지고 야, 너 단국대 안 쓰면 어딜 가려고 그래?
그때 안 쓴다 했었던 것 같아, 처음에. 아, 어, 어, 어. 응. 그래, 맞아요.
이러면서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.
음.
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이거 안 썼으면, 네, 안 썼으면 어떻게 됐을까?
진짜 잘했죠. 쓰길. 제가 쓰라 했잖아요, 계속. 그니까요, 쓰라고 하길 잘했잖아요. 진짜.
네,
말 들었다니까.
선생님 말 잘 들어야 돼.
맞아. 뒷자리는 어땠어요?
진짜 저는 편했어요. 저 원래 좀,
약간 앞자리보다. 앞자리는 좀 관심 집중되니까.
저 원래 조용하고 주변에 좀 자리도 넓게 쓸 수 있고 그 뭐 신경 쓸 것도 딱히 없고 주변 돌아다니기도 편하고 해가지고 전 진짜 괜찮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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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은 이드 하면 어떻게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?
제가 지금 25살인데
아, 그래.
그 중에서 2년은 대학교 다니고 2년은 군대 갔다 오고 이드로 1년은 이대에서 보냈단 말이에요.
응, 응, 응. 1년은 여기서. <laughs> 아, 진짜?
그러니까 지금 20대 중에서 20%를 이대에서 보냈는데
네. 어. 어, <laughs> 그렇게 계산한다고?
근데 그 20대 20%가 가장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, 저는.
어, 어, 그럼 5년 중에 제일 의미 있는 거네요.
네.
군대는 완전 나가리예요.
아예 뭐 의미 있는 시간이냐고 하면 아니라고. 네.
그러면은, 만약에 이거 편입을, 단대를 준비한 학생이 이걸 만약 본다면 어떻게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?
네. 어,
합격하려면 이렇게만 해라.
단데 진짜 막 내 기량을 뽐내고 싶고 되게 화려하게 해가지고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고 싶다 해가지고 엄청 화려하게 할 수도 있잖아요.
응,
저도 약간 강박적인 깔끔한 그런 게 있거든요.
응, 응, 맞아요.
그래서 진짜 막 여기 점 하나 튀어나오면 그거 지우려고 막 이러고 그랬었는데 진짜 깔끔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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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러면은 영어를 안 했었는데 좀 불안하진 않았어요?
네. 저는 애초에 영어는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했어가지고 불안한 건 없었어요.
할 생각이 없었어요. 그러면 이제 본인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 작년 시작하려고 하는 권역에게.
아, 어, 그냥 열심히 해라.
<laughs> 열심히 해라.
솔직히 지금 합격을 했지만서도 더 열심히 하라면 그때 더 열심히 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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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
합격했는데도 더 열심히 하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
네, 그때 제가 지나오면서 생각해보면 그 아까는 말씀 안 드린 쌤 중에 한 명이죠.
음,
은비쌤.
음, 음.
은비쌤이 거의 진짜 제 포스터 거의 엄마처럼 다가붙어 있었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진짜 신경을 엄청 많이 써주셨는데 그때마다 항상 당신은 손이 항상 멈춰 있어요.
음,
좀 더 해야 된다. 지금 놀고 있으면 안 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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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지금 손이 보인다. 계속 하라고 하셨는데 저 포스터도 사실 좀 1월 막바지에는 좀 단대 세종대 하고 힘이 너무 빠져가지고 포스터 대충대충 하고 있었거든요.
음, 음, 맞아요.
근데 진짜 서경대 시험 보기 한 5일 전쯤부터 은비쌤이 엄청 좋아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열심히 했었거든요.
음, 음,
근데 그렇게 하니까 서경대도 예비 6번 나왔었단 말이에요.
어, 잘했네.
그래가지고 와 이거 서경대는 실기 100인데 예비 6번 나온 거 보니까 아 진짜 은비쌤이 굉장히 <laughs> 노력을 열심히 하셨다.
음, 그러니까 잘했네. 음, 그치, 그치.
그래서 아마 더 열심히 했으면 더 좋은 결과 나오지 않았을까.
그러면 이제 학교 가네요, 단대.
어, 그쵸.
그 MT 가나요? MT 간다는데, 애들?
MT
생각 중이에요?
전 잘, 어, 그래요?
여정이랑 같이 간다 그러던데. 네.
<laughs> 저는 잘 모르겠어요.
MT 안 갈 거예요? 필수 아니에요? 3, 4학년만 간다던데.
어, 그래요? 저는 잘 몰라요.
톡방에 없어요?
톡방 있어요.
아, 톡방 있어요? <laughs> 톡방에 확인 좀 해봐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해요. 와, 끝.
음,
수고했어.
되게 몰아치는 질문.
어, 몰아치는 질문이었어.